우리는 호치민 국립대학교 학생입니다. 오늘은 우리 학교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엄청 떨려요, 지금.
왜 떨려?
근데 내일, 내일도 이렇게 많이 와야 될 텐데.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와서 이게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국 전통 문화인 음악 아리랑을 알리려 이렇게 왔습니다.
아리랑? 그게 뭘까요? 한국에서 국악을 전공하고 있는 예지 누나는 대금이라는 악기로 우리들에게 아리랑을 들려주었습니다. 우리는 단소라는 한국 악기로 아리랑을 직접 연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리를 내는 것조차 힘이 들었지만 누나와 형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아리랑을 연주하며 아리랑에 대해 알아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서 서예를 전공하고 있는 정아 누나와 함께 한국 서예를 배워보았습니다. 서툰 한국어 글씨지만 우리가 듣고 느꼈던 아리랑을 적어보았습니다.
쉽고 다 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좀 더 자부심, 자긍심 같은 것들을 가질 수 있게 됐고,
이게 아리랑 진짜 노래뿐만이 아니라 그런 감정까지도 애들이 다 읽어내더라고요. 어떤 애들이.
오히려 이 친구들에게 또, 또 다른 베트남식 아리랑을 더 가슴 깊숙이 배웠던.
대한민국에서 온 누나와 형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아리랑을 세계에 알리고 싶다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청년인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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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 숨쉬리도.
어설픈 한국어 발음이지만 우리도 누나와 형들과 함께 아리랑을 불렀습니다. 어떠한 멋진 음색과 노래 실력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아리랑으로 한마음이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누나와 형들은 말했습니다.
아리랑 곱다. 고맙소.
우리가 생각하는 아리랑은 어느 나라 국민이든 쉽게 부를 수 있는 희망의 노래였습니다.